교회 여러분, 오늘 저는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전에 한 마을에 이름이 높은 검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검객이 어느 날 칼을 집에 놔둔 채 집을 나섰는데 길을 가다 강도를 만나게, 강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칼만 있었으면 이 강, 강도들 몇쯤은 그냥 너끈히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칼이 없었기 때문에 완력으로 싸워야 했고 힘을 이기지 못했던 이 검객은 꼼짝없이 매를 맞고 가진 것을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너무나도 억울해서 검객이 얘기한 거예요. 내가 칼만 있었으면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니었을 텐데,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들은 강도가 비웃으면서, 야, 칼도 없는 검객을 누가 무서워하냐고 더 비웃고 무시했다는, 모욕을 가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늘 지키고 있어야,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가 수모를 당했던 것입니다. 험한 인생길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우리 자신의 삶을 지키고 우리 마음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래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도전으로부터 나 자신을 지키고 우리 인생의 문제들을 이렇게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기를 주셨는데 말씀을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단의 도전을 받으셨을 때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물리쳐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이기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사는 중에 이 세상 유혹도 이기고 어려움도 이기면서 이렇게 좀 말씀으로 이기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많은 이들이 하나님 주신 마-, 말씀을 이 마음에 품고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시험이 오면 시험에 넘어가고 유혹이 찾아오면 또 유혹에 넘어가고 내게 찾아오는 공격을 잘 막아내지 못하고 버텨내지를 못합니다. 이 칼 없는 검, 검객처럼 이 무기력하게 수모를 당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거듭해서 성령의 검이 되는 말씀을 가지고 살으라고, 말씀의 인도하심을 가지고 받으면서 살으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다고 이야기해 주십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고 활력이 있고 힘이 있고 또 말씀은 좌우의 날선검과 같은 날카로움이 있다고 그렇게 말해줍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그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그 앞에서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생명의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살고 우리 말씀을 이렇게 마음속에 품고 살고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 자신의 마음을 바꾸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되고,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면 또 다른 사람도 우리가 살리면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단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돌로 떡을 만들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살고 죽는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 아니면 소유가 얼마나 많고 적음의 문제, 이런 것으로만 이렇게 생각하고 삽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살고 죽는 문제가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어떤 이 물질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는 문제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의 마음속에 품고 살면 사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떠나서 살아가면 거의 생명력이 없고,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으면 그것을 붙들고 힘을 내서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 참 어려움을 많이 당하셨던 그 권사님 한 분을 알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다 걱정하는 삶이었고, 이제 여러 가지 형편이 어려우니까 사람들한테 무시도 당하고 그러셔서 교회에 늘 나오셔서 기도하시고 그렇게 사시던 분이셨어요. 다른 사람들은 걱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그 어려운 시간들을 잘 뚫고 나가시면서 이 자녀들도 키우시고 삶을 이렇게 잘 살아내시더라고요. 그 권사님은 어떻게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이렇게 단단히 붙드셨어요. 그리고 그 말씀의 힘을 내서 언제나 어려운 일이 있어도 일어나셨어요. 말씀과 함께 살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근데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주 그럴듯해 보이는 사람인데 이상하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 탁 찾아오면 그냥 무너지고 마는 경우가 여러분 많습니다. 위기를 이겨낼 힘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는 곳에 사는 길이 있고, 말씀을 떠나면 그 인생이 위태로워, 위태로워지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 안에 있으면 진리의 길이 열리고 생명의 길이 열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의 길이 열립니다.
반면에 말씀을 떠나면 여러분, 우리들의 안목이 다 어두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 유혹에 오면 그냥 세상 유혹에 넘어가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그냥 어려움에 다 넘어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그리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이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고 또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간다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말씀을 떠나 사는 사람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겉으로 보면은 그럴듯해 보였는데 유혹의 바람이 한번 불고 어려움의 바람이 한번 불면 그냥 다 날려버린다는 거예요. 그 속 안에 주님이 없기 때문에, 그 말씀이 없기 때문에 이 바람이 불면 다 허무해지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이 또 우리들의 심령에 들여 이렇게 담기게 될 때 우리 마음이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깨어진 마음의 위로가 또 오고, 또 말씀을 읽는 중에 은혜를 받으면 근심이 떠나가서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고, 또 상처도 아픔도 따라 이렇게 다 사라지고, 여러분 그렇게 됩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것이죠. 반면에 우리 마음속에 말씀이 없게 되면 우리가 어디에 붙들려서 살게 됩니까? 세상 근심이 들어오면 그 근심에 붙들리고, 유혹이 들어오면 유혹에 붙들리고, 과거의 원망이나 후회에 붙들리고 그렇게 삽니다. 근데 또 그렇게 붙들리면 어떻게 돼요? 영도 혼도 몸도 다 병들게 되죠. 여러분, 이렇게 마음이 병들면 나중에 육신도 병들잖아요. 이 말씀이 없으면 이 내 마음 하나를 우리가 잘 지키지 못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세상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 다 내쫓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의 마음속에 밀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적인 생각이 밀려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애써서 어떤 생각을 없애버리려고 해서 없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가득 채울 때 세상 근심도 유혹도 밀려나가게 되고 우리가 이겨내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충만함을 받으면 다른 나쁜 것들이 우리를 흔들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우리 개인을 살릴 뿐만 아니라 나라도 살리고 공동체도 살리지 않습니까? 말씀이 나누어지는 자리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나라 중에 하나가 노르웨이죠. 노르웨이가 지금은 아주 훌륭한 잘 사는 나라지만, 여성들의 이 어떤 그 사회 참여가 활발한 나라지만 이백 년 전만 해도 그렇지 않았어요. 아주 못 사는 나라였어요. 근데 그때 그 나라를 바꾸는 시발점이 된 사람이 그 농부였던 한스, 한스 넬슨 하우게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글도 몰랐던 사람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하우게한테, 넬슨한테 책을 주면서, 하나님 이제 성경을 주면서 이게 당신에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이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책을 받았는데 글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글을 배웠어요. 그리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근데 성경을 읽는 중에 하나님을 먼저 만나게 됐고, 하나님을 알게 됐고, 생각이 변화됐고, 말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자기가 받은 은혜를 나누다가 주변 사람들이 바뀌게 됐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노르웨이도 바뀌게 됐어요. 그래서 노르웨이 사람들은 이것을 하우게의 부흥이라고 말해요. 이 사람의 말이 이렇게 점점 점점 영향력을 가지니까 그 당대의 그 정치인들이 이 사람을, 하우게를 감옥에 쳐넣어가지고 사실은 십칠 년간 옥살이를 합니다. 근데 옥살이 하는 중에도 계속 성경을 읽으면서 자기가 그때부터 깨달은 것을 책으로 썼어요. 근데 백이십 권이 넘는 책을 썼는데 또 이 책이 또 감옥에서 은밀하게 반출이 돼서 사람들에게 읽혀졌고 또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나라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의 능력이 개인을 바꿀 뿐만 아니라 공동체도 또 사회도 바꾸는 놀라운 능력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남의 자리에, 우리 모임의 자리에 다른 여러 가지 있어야 되지만 말씀의 나눔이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특별히 성도들이 만나는 그곳에는 말씀의 나눔이 좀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내게 주셔서 깨닫게 된 말씀도 좀 나누고, 또 내게 주셔서 깨닫게 된 말씀을 순종하는 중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나누고, 이렇게 말씀에 대한 나눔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나눔이 점점 깊어져 가야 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깨달음만 나누다가 그 다음에는 깨달음에 대한 순종이 주는 귀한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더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활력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활력이 있다는 이 말씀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책에 적혀 있는 어떤 단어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구하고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이 어느 순간 우리들에게 찾아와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들의 안목이 변화되고 우리들의 삶이 변화되고 그 말씀의 능력에 붙들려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말씀의 활력이 있다, 능력이 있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깨우쳐 주시고 내 삶에서 역사해 주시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냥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아니라 내 삶을 깨, 깨우쳐 주신 말씀, 내가 만난 말씀, 내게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 말씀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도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성경을 읽다 보면 이 말씀은 꼭 나에게 주시는 것 같은 말씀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를 깨우쳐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잖아요. 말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펴서 읽을 때에 여러분 그냥 읽지 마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간구하면서 그렇게 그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구하면서 읽게 되시고, 또 깨닫게 되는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을 가지고 좀 기도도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귀한 말씀으로 사실 성도들은 사는 겁니다. 여러분, 성 어거스틴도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그가 인생의 허무함과 육신의 정욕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했어요. 자기 안에 정욕이 있고 그러니까 막 괴로워했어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괴로워하는데 밖에서 동네 아이들이 노래 부르는 노랫소리가 들렸어요. 그 노래의 가사가 뭐였냐면 집어들어 읽어라, 읽어라, 집어들어 읽어라, 그런 가사였어요. 그래서 어거스틴이 그 얘기를 듣고 성경을 들어서 딱 핀 거예요. 근데 그 성경을 폈을 때에 자신의 삶에 칼같이 들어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어둠에 거하지 말고 정욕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께 나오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어거스틴이 크게 깨달았고 그때부터 자신 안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고 우리가 생각하는 성 어거스틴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중에 여러분 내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성경을 펴서 주의 말씀을 구하면서 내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 특별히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날카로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말씀을 보면 날카로움이 있어서 쪼개지지 않을 것이 없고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마음과 생각과 뜻이 판단하여 지으신 것, 그 안에 하나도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딱 비추어질 때 진실이 드러나고 진면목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말씀을 그래서 묵상하게 살면 우리 눈이 맑아지고 통찰력이 생깁니다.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다 보면 겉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깊은 곳까지 들여보, 들여다보게 되고 꿰뚫어보는 눈이 생겨요. 행간의 의미를 읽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본질을 꿰뚫어보는 지혜와 안목을 하나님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살면 여러분 먼저 하나님이 밝아집니다. 하나님이 알아져요. 하나님이 살아계심도 믿어지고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슬퍼, 슬퍼하시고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깨닫게 되고 그 사랑도 알게 되고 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도 생기게 되고 하나님을 알아가게 돼요. 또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게 되면 여러분 나 자신을 알게 됩니다. 내 안에 있는 부족함이 무엇인지 허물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날카로운 검과 같이 쪼갠다는 말을 하시잖아요. 여러분, 이 어떤 사람들 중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날카로운 말씀을 이렇게 말씀의 검에 찔리는 것을 두려워하는 이들도 있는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검이 사실 우리 안에 있는 죽은 것들을 잘라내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새 능력을 불어넣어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쪼개시겠어요? 우리의 허물을 덜어내고 더 큰 어려움이 왔을 때도 넉넉히 이기게 하시려고 우리를 준비해 가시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하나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저축은행 앞에서 사과를 파는 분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분이 이제 저축은행 앞에 이제 과일 차가 있잖아요. 한국에는. 이제 트럭에다가 사과를 담고 와가지고 사과를 팔았어요. 근데 어느 날인가 이제 늘 사과를 사가시는 단골이신 아주머니가 종각 오늘은 내가 한번 사과를 좀 팔아주면 안 될까? 예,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당황하긴 했지만 아주머니가 단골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팔아준다니까 그러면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사과를 파는데 엄청 잘 파는 거예요. 막 활기도 넘치고 그래서 엄청 잘 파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분은 참 특이한 분이시다. 그러는데 그 저축은행에서 일한 사람이 딱 나오, 나오, 나오더래요. 그래서 저분은 뭐 하시는 분이에요? 그랬더니 그렇게 그 저축에서 은행에서 일하시던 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저분 보통 분이 아니라고 청과물상 해가지고 빌딩을 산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나중에 그 아주머니한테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렇게 잘 파시냐고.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이 청년을 보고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당신은 웃지를 않잖아. 딱 그 얘기를 한마디 하더래요. 당신은 장사하면서 웃지를 않잖아. 근데 그 한마디에 이 청년은 자기를 본 거예요.
아, 내가 어떻게 사람을 대하는가? 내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일이 다 바뀌게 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을 이렇게 말씀을 읽고 우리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아픈 부분을 말씀하시지만 우리 삶을 바로 세워주시는 말씀을 들려주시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 통해서 깨우쳐 주시는 때가 있어요. 어찌하여 그렇게 두려워하느냐고 말씀하시고, 어찌하여 기도하지 않느냐고 말씀하시고, 지금은 좀 참아야 되는 때가 아니냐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열매를 거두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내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말씀을 멀리하면서 살아가면, 우리 말씀 없는 삶을 살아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 은혜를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 공부도 하고 그럴 때에 하나님 말씀이 내게 주시는, 오늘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 이게 구하면서 좀 성경 공부도 하시고 말씀도 읽으시면 좋겠어요. 늘 내 마음을 쪼개는 말씀을 주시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그 말씀이 내 삶에 이렇게 쌓이다가 어느 순간 그 말씀이 정말 내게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순간이 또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그래서 가까이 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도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런 말씀 붙들고 살아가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예전에 그 알에이 토레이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세상에 있는 똑똑하다는 사람들, 이성주의자들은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의 가르침을 늘 유한한 자기 자신의 생각으로 판단하면서 비판하면서 그렇게 살려고 한다고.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으면 그건 앞뒤가 안 맞는 말이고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할 수도 없고 또 그렇게 이루실 수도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간다고. 하나님께 좀 지금은 역사하시지 않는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는 것을 살피지 않으면서 살아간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자신의 경우는 하나님이 나보다 더 많이 아신다는 것도, 그리고 내가 볼 때 이해되지 않고 틀린 것 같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사정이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 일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게 해주실 것이라는 사실이 자신은 그게 감동이 되고 믿어지는 것이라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을 알게 된다고, 더 큰 주님을 알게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을 듣고 아주 베드로가 난처한 표정으로 예수님께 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 밤이 새도록 그물을 내렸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 아주 난처한 표정으로 말을 했겠죠. 하지만 예수님 말씀하시니 제가 한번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밤새도록 실패를 경험한 일이지만 예수님 말씀하시니 거기에 또 말씀 붙들고 나아간 거예요. 그리고 그때에 그가 경험했던 모든 실패를 만회하는 은혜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 그 말씀대로 그물을 던지는 순간 또 인생의 귀한 전기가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기분이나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순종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게 주신 말씀을 구하며 살고, 주신 말씀이 있으면 순종하면서 살고, 또 주님 말씀하시니 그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겠다는 베드로와 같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말씀의 능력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이 늘 성경을 펴서 읽으며 주의 음성을 들으며 또 주의 인도심을 받으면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